네, 안녕하세요. 이제 다가오는 추석 많은 분들이 강아지와 어떻게 하면 잘 이동할 수 있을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고민을 해결해 주실 두 분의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왈스 반려견 교육 대표 훈련사고요. 그리고 현재 혜전대학교랑 수원여대 반려동물학과 겸임교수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산에서 펫택시 운행하고 있는 김기성이라고 합니다. 상지견이에요?
시작하기 앞서서 이제 펫택시라는 걸 처음 들어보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기사님께서 간단하게 펫택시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반려동물하고 이동을 할 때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되게 불편함을 많이 느끼실 때가 있어요. 그런 눈치 하나 보지 않고 편안하게 강아지들하고 뒤에서 이제 장난도 치고 즐겁게 여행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게 펫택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손님은 사람이 아닌 반려동물이 손님인 것이 펫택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건 저는 제 목적은 강아지들이나 고양이들이 편하게 이동하고 제가 이동을 시켰을 때 애들이 최대한 불안하지 않게끔 하는 게 목적이고, 차를 타면 좋다, 즐거운 일이 생긴다라는 즐거운 기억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나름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일단 강아지들이 타면 손님들한테 강아지를 내려놓으라고 그래요. 차 바닥으로. 차 안에 구석구석 냄새를 맡고 다녀요.
지금 기사님께서 딱 강아지가 탑승하자마자 바닥 냄새를 맡게 한다고 하셨는데 이게 굉장히 좋은 행동이거든요. 강아지들은 딱 안고 만약에 차에 탑승을 하면 냄새를 못 맡기 때문에 자기가 직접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바닥 냄새를 맡게 되면 아, 이 공간은 이런 공간이다라고 알 수 있기 때문에 강아지가 훨씬 더 편안하고 적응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붙어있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저도 이렇게 계속 있으면 너무 좋은데 이 친구 관절이 안 좋아할 수도 있어서 이렇게 조금만 하고 저는 이제 내려줘야 돼요.
올 거야? 올 거야? 어이, 맞죠.
아, 예.
아니, 맞죠.
이것도 지금 상황에서 자기가 어쩔 줄 몰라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뭐 누군가한테 의지를 하고 싶어서 자신만의 공간을 찾는 거죠. 근데 그게 결국은 여기가 된 거죠. <laughs> 네.
그럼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많은 반려인들과 펫택시 기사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이동 꿀팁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억지로 타라 소리 안 해요. 제가 기다릴 수 있는 한 최대한 기다려주고, 소형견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안고 타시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중대형견, 견주가 이렇게 강아지를 끌어서 올리려고 하게 되면은 반대로 제가 내려요. 내려서 안에서 이제 견주분이 강아지를 불러서 들어올 수 있게끔, 그래서 여긴 편한 자리다 라는 걸 보여줄 수 있게끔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게 좀 보호자도 정말 많이 노력을 해주셔야 되고 지금 기사님도 노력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사실상 기사님만 노력한다고 되지가 않아서 더 중요한 거는 보호자거든요. 일단 집에서 최애 간식 하나를 전 준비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항상 차에 탑승을 하자마자 바로 일단 하나를 먹이는 거예요. 그럼 강아지는 그 차에 탔을 때 제일 좋은 맛있는 간식을 먹었기 때문에 좋은 기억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산책을 많이 시키고 탑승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 애들도 힘이 좀 더 빠지고 빠진 상태에서 애들이 불안한 감정을 많이 못 느끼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Kennel은 일단 강아지들이 편한 것도 있지만 일단 첫 번째 안전이 가장 좋기 때문에 kennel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집에서부터 kennel 교육을 좀 하시고, kennel을 쓰지 않는 보호자님들은 집안에서 쓰는 방석 아니면 보호자 옷, 강아지가 좋아하는 것들을 조금 가방에 넣어서 택시에 탈 때 그 방석 위에 강아지를 올려놓으면 조금 더 자신의 냄새가 나기 때문에 편해질 수 있어서 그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손님은 강아지예요. 어떻게 하면은 차가 좀 덜 흔들리게, 애들이 좀 멀미를 덜하게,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빠른 길로 갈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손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잠깐만 세웠다가 애 물 좀 먹이고서 갈게요 라고 말씀드리면 거의 다 동의를 하시거든요. 그런 식으로 운행을 하는 편이에요.
맞아요. 너무 완벽하게 계셔가지고 <laughs> 강아지를 위해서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좋은 생각이신 것 같아요. 일단은 기사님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급정거, 급차선 변경, 당연히 저속으로 다니셔야 되고, 그리고 중간중간 꼭 강아지 상태를 보시면서 얘가 불안한지 편안한지 이런 걸 조금 관찰 있게 주의 깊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정도만 해도 완벽하지 않을까요? <laughs>
왜 강아지들이 여러 번 탔던 차인데도 불구하고 차를 탈 때마다 헉헉대고 침을 흘리고 계속 긴장을 하는 게 보이는지 그걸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이런 행동 했을 때 강아지가 멀미를 하거나 불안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런 행동을 보였으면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그땐 그냥 보호자 품 위로 올려서 가슴 쪽을 만진다든지 아니면 얼굴 쪽을 창가 쪽으로 내밀어서 바람을 조금 쉬게 해준다든지, 창가 쪽에 바람을 쉬게 냅두는데 더 불안해하면 오히려 창가 쪽을 보이지 않게 좀 어둠 속으로 얼굴을 내비쳐 주는 거죠. 그럼 강아지가 조금 더 편안해질 수가 있거든요. 노력을 정말 많이 했는데도 좋아지지 않으면 멀미약을 먹여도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아니고 강아지가 너무 힘들어한다면 잠깐 정차를 하고 내렸다가 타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해요. 그리고 나서 강아지가 차를 타고 내린 다음에 무조건 산책을 돌아야 돼요. 그러면 차에 대해서 좋은 기억이 더 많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하신 기사분이 있다고 해서 좀 깜짝 놀랐어요. 대부분 그냥 강아지만 태우고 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기사님은 진짜 강아지를 생각하는 이런 게 너무 많이 보여서 저는 훈련사로서 너무 뿌듯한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게 <laughs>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너무 저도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 강아지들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강아지가 그냥 마냥 좋아요. 물론 이제 제가 키우던 아이가 떠나기 전까지는 그냥 반려동물은 반려동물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아이가 떠나면서 저한테 많은 걸 좀 가르쳐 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이들을 만나는 게 되게 즐거워요. 그래가지고 저는 아마 펫택시를 제가 운전할 수 있을 때까지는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